Shake, shake, rock and roll, shake, shake, rock and roll, shake, shake.
혼자 짐을 다 들고 다니세요?
아, 요즘에 이사철이에요.
아, 있었죠.
계속 짐을 옮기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내가 사용하는 그 렌트가 있어요. 차, 여기 셔틀 타러 가는 거예요. 셔틀 타고 차를 렌트를 해서 그걸 타고 이제 공사 현장으로 가는 거죠.
공사 현장이요?
환영합니다.
거기까지 딱 가. 예약은 다 해놔. 인터넷. 여기 예약자 이름, 탑승 인원, 출발 공항.
어우, 스마트하신데요?
아니, 되게 편하더라고. 왜냐면은 자기 차를 갖고 다니면은 이게 더 힘들어.
네. 네.
제주도 있을 때만 사용하는 그냥 렌트카가 더 편한 거야. 공항에 딱 내려서 바로 셔틀 타면은 거기까지 딱 가. 공항에서 렌트카까지는 10분.
10분.
여기 대표님하고 좀 친하고.
열심히 일을 해야지. 말도 없이 3일 뭐 하는 거야?
그래서 여기를 단골로 쓰고 있어요.
없다 정말로.
네, 키오스크 시대네요. 아, 이렇게 다 무인 시스템이네요.
화면에서와 같이 면허증 앞면이 패널을 향하도록 눌려 이미지를 선택하십시오.
어? 면허 검증 실패했대. 왜 그런 거예요? 왜? 나 면허.
그 운전면허증은 따로 없으세요? 자동차 운전면허증?
<laughs> 이거 무슨 면허증이야?
보트 면허증이
<laughs> 수상 동력 면허증.
화면에서와 같이
아, 어쩐지. 아, 이게 여러 개가 있다 보니까.
주문번호 뒷자리가 제대로 가려진 이미지를 선택하십시오.
간편하네요.
베스트 드라이브. 수 있게.
중요한 건 이걸 만드는 게 제일 중요하잖아요. 그리고 잠깐 시간 내서 갔다 왔고, 그래서 오늘 작업은 천정 여기에다 이제 합판을 댈 거예요. 상 되는 겁니다. 상. 아, 이분이 저 보스입니다. 오늘 이렇게 좀 가르쳐 줄 거고, 항상 배우는 마음으로. 이거는 어렸을 때 아버지 따라서 이거 되는 것만 이렇게 해봤는데 기계가 달라지니까 옛날하고 기계가 많이 좋아졌어요. 그래서 웬만하면 조금만 배우면 누구나 다 할 수 없습니다. 전화 왔나? 네? 뭐든지 키가 커야 돼요. 키가 작으니까 사다리까지 많이 들어가. 이거를 손을 딱 떼줘야 돼요. 왜냐? 여기 있다가 얘가 확 휘어져서 찔릴 수가 있어요. 이렇게 튀어나온다고요. 그래서 이런데 이렇게 잘못 잡고 있으면은 바로 그냥 손에 찔리죠. 아, 깔끔하다.
이 목공 작업은 그러면 언제까지 마무리가 돼야 됩니까?
목공이요?
네.
이거는 짧아요. 지금 목표가 4월 중순 안에 이 주방 기기들이 다 들어올 수 있게. 그리고 왜 이제 시간이 대충 보면은 저 노출 콘크리트로 좀 많이 할 거거든요. 그래서 칠 위주만 좀 남았기 때문에 복잡한 거는 지금 된 상태예요. 바닥도 된 상태고 그러기 때문에 빨리빨리 진행이 되죠. 이런 게 탐나면 안 되는데 이게 딱 잘 맞으면 이런 거 클램프가 되게 탐나는 거예요. 차는 일도 관심이 없어요. 근데 그런 거 공구에 대해서 관심이 많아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나 이건 처음 봤네. 와, 이게. 아, 근데 요즘에 이게.
지금 조경 기사 신청해놨어요. 집 지면 주변에 이제 분위기 있게 딱 집 짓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위에 분위기 인테리어, 나무 인테리어인 거죠, 어떻게 보면.
다음 중 통일신라 시대의 안압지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신선사상을 배경으로 한 해안 풍경을 묘사하였다. 연못 속에는 세 개의 섬이 있는데 임해전 동쪽에는 가장 큰 섬과 가장 작은 섬을 위치한다. 2, 3번 맞아. 물이 유입되고 나가는 입구와 출구가 한 군데 모여있다. 틀린 것은 1번.
찍었어요?
찍어갖고 안 맞았어.
<laughs>
이게 시험 볼 때 그런 게 있어요. 시험을 많이 본 사람들이 얘기하는 게 버릴 건 과감히 버리자. 그리고 여기 계산하는 문제들이 있어요. 내가 계산이 약하다. 그거 버려. 왜냐면은 나 목표는 60점 이상만 넘으면 되는 거야. 근데 이런 건 버리면 안 되는 건데 버려졌지.
아,
조성된 안압지는 그러니까 물이 유입되고 나가는 입구와 출구가 한 군데 모여있다. 어떻게 입구와 출구가 한 군데 모여있어. 가만있어 봐. 응? 봐봐. 입구와 출구가 한 군데 모여있다. 생각을 해봐. 응?
그 놀이동산.
아니 똥구멍하고 입하고 한 군데 모여있어 봐. 멀리 떨어져 있어야지. 안 그래?
그렇긴 하죠. 아니, 화를 내세요? <laughs> 아니, 저 몰라요, 저는.
아니 여러분 강조한 겁니다. 강조.
아, 그게 정답이 뭔데, 그래서.
그래서 이게 강조한 거예요. <clears throat>
아침부터.
자, 조선시대 사대부나 양반 계급에 속했던 사람들이 시골 별서에 꾸민 정원이 아닌 것은 이규보의 사륜정, 양산보의 소쇄원, 정약용의 다산초당, 윤선도의 부용동정원, 이규보의 사륜정. 사륜정은 뭐냐면은 고려시대의 캠핑카야. 네, 보여주잖아요.
환영합니다.
그게 그러니까 얘는 별서가 아닌 거지.
음,
별 카라반인 거지.
아, 그러네요.
예. 그러니까 정답은 이규보의 사륜정. 36번 체크.
그랬잖아. 백궁. 백제시대의 조경에 해당하는 것은 임유각, 궁남지, 석연지, 안학궁.
하나도 못 알아듣겠어요.
궁남지.
예.
아니, 궁남지 찍었어.
아, 찍었다.
봐봐. 찍으니까 안 맞는 거야. 그래서 공부를 해야 되는 거야. 안학궁이야.
아, 이거 준비하시는 분들이 꽤 많겠네요. 조경 관심 있으신 분들.
아, 조경 요즘에 이 좀 자연에 관심 있는 분들이 많이 보는 것 같아요. 이게 <clears throat> Landscape 조경가, landscape architecture.
예. 네. 어,
그러니까 건축가예요. 조경 건축가.
음,
근데 정원사가 아닌 거예요. Gardener가 아닌 거예요.
어,
정원사 집에서 조그만한 뭐 이런 걸 하는 게 아니라 이 전체적인 큰 뭐 근린 공원을 뭐 이제 설계하고 요런 부분들이 이제 조경가들이 하는 거죠.
어.
중국 송시대의 수법을 모방한 화원가 석가산 및 누각 등이 많이 나타나는 시기는 석가산, 누각 등이 많이 나타나는 고구려시대. 고려시대. 고려시대. 여보세요?
네, 말씀하세요.
네? 선생님, 이제 파종 하셔갖고 그 싹 튼 거 보고. <laughs> 예. 아, 근데
예.
이렇게 이거를 이제 심어가지고 나중에 아이들이 그걸 직접 이렇게 옥수수를 따게 해갖고요. 체험해보라고.
아,
네, 그래서 따서 그걸 이제 또 야외에서 같이 이렇게 구워 먹고 이런 거를 이렇게 하려고 나중에.
아주 그냥 김 나오고 옥수수 먹고. 완전 익힌 것보다 이게 훨씬 낫다.
네. 아, 아니, 보라초당, 원래 초당 옥수수가 있잖아요. 근데 보라초당은 선생님이 개발하신 거죠?
초당 옥수수 자체가 지금은 없다고 보시면 돼요. 아예 지금 전 세계적으로도 지금 없는 상태예요.
아, 그러면 그 몇 그루라도 이렇게 조금 심어봐서 이렇게 자라는 거를 조금 볼 수 있을까요?
예.
네.
또는 지금 아마 가능할 것 같아요. 지금 4월 달이 돼가니까 아마 다음 주 정도면 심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네네.
제주도 같은 경우에는.
아, 네네.
뭐 많이는 아니더라도 뭐 한 200개 정도 해가지고서 거기 볼 수 있게끔 하면 되는 거잖아요.
네. 네. 아, 네네네.
예.
네, 너무 좋습니다. 네.
제가 봐서는 그 정도면 될 것 같은데.
네. 저기 제가 주소 일단 알려드리겠습니다.
예, 예, 주소 알려주세요.
네. 네, 고맙습니다.
네, 들어가세요.
네. 여기. 보라초당 박건화 선생님 딱. 네, 팔로우하고 있거든. 왜냐면은 이거 심고 싶어갖고. 보라초당 옥수수를 개발하신 분이에요.
예. 아, 옥수수, 초당 옥수수.
네. 어린 초당 옥수수 수염으로 만들어요.
어,
여기.
1 더하기 2는 귀요미, 2 더하기 2는 귀요미, 3 더하기 3은 귀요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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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 더하기 4도 귀요미.
이거를 주신다고 그랬어요. 끄면은, 그 누르면.
아, 얘가 왔어. 초당 옥수수. 내 생각에 여기가 이렇게 가려지잖아, 얘로. 얘가 크면은 이쪽 라인에 이렇게 심어볼까? 쭉.
뭐 그래도 이쁠 것 같습니다.
봐봐, 들어봐. 여기.
Lay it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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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y it down, down, down. Bring your heavy load and lay it down, down, down. Lay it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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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y it down, down, down. If you're broken hearted, lay it down, down, down. May his breath and your wings keep you flying.
박사님이 직접 보내주신 거예요. 빽빽하게. 요 정도 여기에서 옥수수가 자라면은 이거를 바로 따서 여기서 바로 구워서 먹는 거야. 자,
그냥 옥수수하고 초당 옥수수가 틀린 게 뭐예요?
이게 당분이 많고 덜 익어도 아삭아삭 먹을 수 있는 옥수수가 약간 과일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 여기 바람 돌풍 부는 정도면은 이거 안 눌러주면은 날아갈 것 같은.
This is another hood classic. What the
이건 뭐예요?
쑥갓. 여기까지만 심고 여기 그냥 나중에 막 심으면 되니까 열무씨 뿌려버릴 거야, 여기다가.
아,
열무씨 막 나게.
열무는 이렇게 안 해도 됩니다. 이거 다시 묶어서 갖다 놓으면
열무는 그냥 그렇게만 뿌려도 돼요?
네.
열무는 묶어서 그냥 갖다 드려.
얘가 그 어머니한테 물어봤는데 이거 파시는 어머니한테 가장 잘 자라는 게 뭐예요? 열무 가져가. <laughs> 믿고 지금.
일단 묶어놓고 좀 이따가 정리 다 하고 갖다 드려.
옥수수, 초당 옥수수. 박건아 선생님이 보내주신 초당 옥수수. 네, 선생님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그 틱톡 팔로우 했잖아요. 자, 이것도 틱톡을 통해서 보실 수 있습니다. 얘가 잘하는 거. 이게 보라 초당 옥수수. 그냥 초당 옥수수는 들어봤죠? 보라 초당 옥수수 들어봤어? 보라색. 이번에 그거를 보내주셨어요.
아니, 저거는 그 얘기는
어머니 오셨어요? 어머니 상추 심으셨어요? 여기 제 상추 많이 심었는데 이거 따다 드세요. 네?
저기 이제 열무만 그 열무 씨만 뿌려야 돼.
거기 열무 뿌려놨어요. 열무 몽땅 뿌려놨어요.
저기 많이 있던데.
여기 토마토도 심고 수박도 심었거든요. 나중에 따다 드세요. <laughs>
우리 거 드릴게요, 우리 거.
요렇게 그냥 이제 그만해도 이걸로 그냥 계속 뿌려줘도 될 것 같아요. 물만 자주 주면은.
용용 스프링클러 한번 가려고요. 그거 얼마 안 하거든. 몇천 원 안 합니다.
오, 잔디밭 물 주듯이.
예. 예, 그냥 물 열면 계속, 계속 자동으로.
오, 오.
완전 여기가 사막이 돼버렸네. 지금 바람도 건조한데 어제 물을 3번 줬는데 어제까지 싱싱한데 갑자기 오늘 이렇게 돼버린 거야. 그래가지고 지금 오늘 여기 팀장이 와가지고 여기다가 쿨러 달아야 돼.
아, 물.
스프링클러.
확실히 물이 중요하네요, 제주도에서.
응. 여기 물이 금방 빠지니까 제주도 이게 돌들이 많이 있으니까 화산섬이다 보니까 물이 금방 빠져. 배수가 정말 잘 돼. 얘네도 이렇게 몸살을 하는 거지. 오늘 물을 많이 줘야 되는데. 아니, 여 아버님이 그 이유를 아시대.
예. 어?
지금 고추를 너무 빨리 심으면 안 돼.
예.
저기 안 심으셨대.
아침 저녁으로 너무 추워가지고
응.
예.
얘네들 지금 다 안에 있잖아.
아,
안
이거
그러네.
심고.
아, 얘네는 안 심고 지금
예.
이거 하우스에서 금방 지금 나온 거니까
기다리고 있는 거구나.
예.
한 3, 4일 밖에 바람도 좀 쐬고 좀 꿋꿋해지면 심으려고.
아.
심으려고. 그런 모든 지금 작물도 마찬가지라
네.
아침 저녁에
하우스 아니면은 안 돼.
아, 그러면 그 사온 거 돈 날라갔네.
또 사왔을까?
저희가 시장에 사니까 비싸요.
비싸지.
우선 집에서 사야죠.
아.
뭐.
예, 아침 저녁으로 차가우니까 하우스 아니면 죽어, 죽어.
노지에는 아직 시간이 너무 빨라.
노지는 빨라.
네?
어디서 뭐해?
아, 여기 초당옥수수 주신 분한테.
<laughs> 쟤 뭐하냐?
야, 너 강아지냐?
<laughs> 쟤 왜 개 흉내를 내지?
아, 지금 밥 먹으러 가는 거잖아.
아, 지금 밥 먹으러 간다고요? <laughs> 밥 먹으러 간다고요?
아, 밥 먹으러 가는 주차장에다 파킹하고.
아, 진짜로요?
어.